자, 여러분, 가정의 달입니다. 좋은 부모가 먼저 돼야 하는 거죠. 좋은 부모. 그러면 그 자녀가 어머니와 아버지를 MVP로 받드는 것입니다. 좋은 엄마가 되면 결국은 상급을 받게 되죠. 성경의 얘기입니다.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 모세를 위해서 아름답게 신앙적으로 키웠기 때문에 결국은 상급을 받는 것이죠. 하나님은 가장 소중한 최고이신 전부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내어주셨습니다. 사랑은 위에서부터 흘러 흘러 흘러서 아래로 흘러가는 것이죠. 그래서 행복을 누리고 풍성하게 흘러 넘쳐서 축복을 나누고 그 행복이 점점 점점 확산되어 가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만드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런데 이 같은 흐름을 깨고 막고 부수는 놈이 바로 사탄입니다. 이 사탄의 세력은 이런 행복과 놀라운 사랑과 영혼의 구원의 기름 부으심을 막는 것입니다. 이 교활한 마귀의 다섯 가지 계략이 과연 무엇일까 하는 것입니다. 이 마귀 사탄의 목표는 우리가 계속해서 죄 가운데 살면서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축복의 기름 부음을 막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뜻 밖으로 우리를 유도해내는 것이죠. 자, 하나님 안에서 누릴 수 있는 귀한 것을 빼앗아 버리는 계약입니다. 그래서 기쁨을 뺏고 행복을 뺏고 평안함을 뺏고 풍성함을 뺏고 영광을 뺏고 자녀들의 권세도 뺏고 영적인 축복도 뺏을 뿐만 아니라 최종적으로 천국의 기쁨을 뺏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에베소 6장 18절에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따라하세요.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방송실 이거 좀 올려요. 교역자들이 여러분이 보고 있으면서 이런 거 하나 처리를 못하는 거죠. 여러분, 오늘 얼마나 오전에 중요한 메시지입니까? 방송실에도 녹음이 되질 않았습니다. 방송사고라고 하는데 저는 방송사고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두 가지죠. 두 가지. 하나는 마귀 사단의 전략이고 또 하나는 우리 인간의 게으름입니다. 근데 마귀 사단의 세력들이 더 강하죠.
교묘하게 공격을 하는 것입니다. 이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주로 사용하는 계략 5가지 전략이 뭘까 하는 거예요. 그 5가지의 전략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략들을 잘 생각하세요. 그리고 이 강대상에서 증거하는 말씀이 그냥 흘러가는 얘기라고 생각하지 말고 동네 아저씨 얘기라고 생각하면 안 되고 이 시대에 하나님이 정말 나에게 무엇을 주려고 하나 정신을 차리고 이 말씀들을 받아야 할 것입니다. 자, 첫 번째예요. 첫 번째는 의심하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의심하도록. 창세기 3장 1절에 보면 그런데 뱀은 여호와 하나님이 지으신 들짐승 중에 가장 간교하니라. 뱀이 여자에게 물어 가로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그랬습니다. 여러분, 참으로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하나님이 참으로 진짜야? 생각해봐. 그렇지 않을 수도 있잖아. 의심입니다. 의심. 이 마귀는 의심토록 부추기는 거예요. 뭘 의심하게 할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게 합니다. 말씀대로 산다고 되냐? 기도한다고 되냐? 이런 거죠. 또 뭘 의심할까요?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하나님이 정말 사랑의 하나님을 왜 이렇게 어려운 일이 많아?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하는 거예요. 또 하나, 구원을 의심하게 하는 거죠. 구원의 확신입니다. 구원의 확신. 아, 내가 정말 구원받았나? 구원받았다면 내가 뭘 기도하면 응답이 팍팍 안 될까? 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것 같아? 요게 마귀의 무서운 전략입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신 말씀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하게 하고 하나님의 구원을 의심하게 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셨나 그랬습니다. 여기 함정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정말로 그랬냐? 자, 너희에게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이것도 과장이에요. 거짓입니다. 거짓말. 의심하게 만드는 것이죠. 자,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사랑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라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하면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확신을 가지시기를 바랍니다. 마귀가 의심하게 한다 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이 마귀는 악한 욕망을 품도록 하는 것입니다. 악한 욕망입니다.
자, 이 악한 욕망, 나쁜 욕망에 집착하는 거예요. 집착. 이 사탄은 인간의 욕구를 악한 욕망으로 바꾸는 작업을 합니다. 사탄은 인간의 기본적인 욕구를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욕구들은 하나님의 선물이에요. 자, 배고프다. 이게 또 선물이죠. 졸리다. 먹고 싶다. 참 사랑하고 싶다. 이런 거 다 욕구라 좋은 겁니다. 그런데 이 좋은 욕구를 하나에만 집착하게 하는 거예요. 욕망입니다. 한 가지 욕구에 강력하게 집착하도록 만드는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지 않은 방법으로 욕구를 충족시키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이 마귀의 무서운 전략이죠. 자, 이 마귀라고 하는 놈은 어떻게 유혹하느냐. 욕구를 내가 충족했을 때 그 다음의 결과를 생각하지 않도록 하는 거예요. 이게 욕구가 충족이 됐을 때 그 다음에 오는 결과가 어떤가 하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그 결과가 어떤지를 바로 알려주질 않고 숨기는 것입니다. 욕구를 충족시키는 것이 전부인 것처럼 집착하는 것이죠. 그래서 뭐에 집착하죠? 선악과에 집착합니다. 자, 성적인 타락을 하게 되면, 가정이 파괴되면 얼마나 무섭다라고 하는 그 결과에 집착하지 않도록. 그래서 어때요? 중독에 걸리는 거예요. 중독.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 도박 중독, 특별히 게임 중독, 핸드폰 중독, 전부 다. 예배 시간도 핸드폰 만지작 만지작 하는 거죠. 예배 시간에도 뭐 보내요. 그 핸드폰이 없으면 불안해요. 이 중독입니다. 중독. 따라하세요. 지금 당장. 미래나 그 결과는 보지 못하고 지금 당장에, 당장. 당장이 좋으면 좋은 거고, 지금 당장 기분 나쁘면 나쁜 거고, 지금 당장 육체가 즐거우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뭐야? 감정에 충실토록 계속 공격합니다. 감정에 충실토록. 욕구에 집중케 하는 욕망이에요. 이 강한 욕망은 바로 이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는 그런 세력이다 하는 것입니다. 자, 마귀의 계략. 한 가지 집착하게 욕심을 한 가지만 갖게 하는 그런 것입니다. 세 번째는 바로 속임수입니다. 속임수.
마귀가 누구일까요? 속임수의 명수입니다. 자, 이 속임수는 거짓된 생각을 품게 하는 거예요. 거짓된 생각, 나쁜 생각을 품습니다. 이 나쁜 생각을 자꾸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 마음에 견고한 진이 생깁니다. 자, stronghold죠. 견고한 진이 생겨요. 견고한 진. 이 견고한 진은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게 뭘까요? 옳지 않은 것을 합리화시켜서 괜찮다고 여기도록 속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후서 10장 3절부터 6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우리가 육신으로 행하나 육신에 따라 싸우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싸우는 무기는 육신에 속한 것이 아니요 오직 어떤 견고한 진도 무너뜨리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모든 이론을 무너뜨리며 하나님이 아는 것을 대적하여 높아진 것을 다 무너뜨리고 모든 생각을 사로잡아 그리스도에게 복종하게 하니 너의 복종이 온전하게 될 때 모든 복종하지 않는 것을 버리라고 준비하는 중에 있노라 그랬습니다. 이게 뭘까? 견고한 진을 하나님께서 아주 다 파낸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자, 옳지 않은 것을 자꾸 자꾸 합리화시키는 이런 거, 이 견고한 진, 허물기 쉽지 않은 성입니다. 성. 이게 조금 얘기하면 따라해 주세요. 잘못된 세계관을 형성시키는 것. 자, 잘못된 세계관. 자, 이 잘못된 세계관이라고 하는 게 뭘까? 생각의 틀이 갖춰지는 거예요. 어느 하나에. 어떤 하나로 모든 걸 다 보는 거예요, 세상을. 무서운 세계관이 무엇입니까? 예를 들어 샤머니즘, 유교, 불교, 우상, 조상적부터 섬겨오는 세계관이죠. 그거를 바라보면서 그 안경을 쓰고 모든 것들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선교지의 한 영혼을 구원해내기가 얼마나 어려운가. 그래서 너무 익숙해버린 세계관, 이 세계관을 어떻게 하면 깨부수느냐 하는 거죠. 영적 전쟁은 그래서 핵심이 뭘까? 세계관 전쟁입니다. 세계관 전쟁. 내가 뭐가 제일 좋은 가치관, 뭐가 제일 좋은 것이라고 생각했던 이 모든 걸 바꾸는 거죠. 그러니까 전쟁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 이야기예요. 네 번째는 마귀가 공격하는 전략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분열시키는 것입니다. 분열. 자, 하나님이 세우시는 관계를 깨뜨려요. 분열시킵니다. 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목회자와의 관계, 또 장로님들과의 관계, 동역자들과의 관계, 선교사님들과의 관계, 부부의 관계, 이 관계를 자꾸 자꾸 깨부수는 작업들을 한다. 이게 마귀의 세력입니다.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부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예수님의 십자가라고 하는 십자가 앞에서 우리가 다 예수를 믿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무엇을 말합니까? 내가 가장 큰 죄가 많은 사람이다. 이걸 말합니다. 그러니까 다 내 문제인 거예요. 나의 허물이고 내 부족함이구나. 이런 걸 아는 것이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그런 사람들이 모였는데 교회 안에 다퉈. 우리 교회 다투는 사람들이 별로 없잖아요. 별로가 아니라 저는 못 본 것 같은데. 다퉈. 웃는 사람은 다투는 사람이에요. 어떤 한 분이 웃었어요. 그분은 우리는 잘 다투는데요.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제가 보기에는 우리 교회에는 다툼이 없어요. 다툼이. 근데요, 마귀라는 놈이 역사하는 교회는요, 다툼이 끝이 없어요. 다퉈도요, 끝장을 보는 거예요. 끝장을. 얼마나 무섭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런 일 하려고 큰 교회 다니는 거 아니잖아요. 큰 교회는 전부 다 이런 덫에 걸려 있습니다. 이런 덫에. 무서운 것이죠. 마귀가 역사하는 것입니다. 마귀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참 저는 제가 늘 미안하더라고요. 선교사님들 대하면 그냥 미안해요. 내가 잘 못 도와줘서 미안하고, 교회에 보면 맨날 보면 미안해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근데 대답이 없네. <laughs> 여러분도 저나 비슷할 거예요. 미안하잖아요. 미안. 예. 사랑을 하면 미안해요. 미안해. 저는 우리 자식한테도 너무 미안해요. 참 잘 못하는 것만 생각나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라는 게 그런 게 아니겠습니까? 목회자의 관계를 깨뜨려, 당회원들과의 관계를 깨뜨려, 장로님들 간에 깨뜨려, 동역자들, 목회자들 간에 또 깨뜨려, 막 이거 얼마나 이게 무서운 일인지 모릅니다. 너무 무서운 일이죠. 그래서 뭐 어떻게 깨뜨릴까요, 마귀가? 함께 기도하지 못하게 만들고, 함께 사랑하지 못하게 만들고, 함께 사역하지 못하게 만들고, 함께 협력을 해야 되는데 협력 못하게 만들어요. 서로 어때요? 비난하고 서로 삿대질하고 서로 나쁜 소문을 내고 서로 싸우고 결국은 서로 재판해요. 이게 얼마나 웃기는 일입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죠. 예. 마귀는 이렇게 분열을 조장한다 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마귀의 무서운 계략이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무서운 계략, 그것은 바로 낙심입니다. 낙심. 자, 여러분, 용기를 북돋아준다. 용기라는 단어 courage인데, courage. 용기를 북돋아준다. encourage인데, 이 용기를 북돋아주는 encourage가 돼야 되는데 discourage. 막 위로를 주는 게 아니라, 용기를 주는 게 아니라 전부 다 낙심케 하는 거예요. 악한 원수마귀 사탄의 세력이 가장 즐겁게 사용하는 계략이 뭘까? 두렵게 만들고 걱정, 근심, 염려, 절망하는 거예요. 결국은 다 소용이 없네, 안 되네, 이런 낙심입니다. 낙심. 마틴 로이드 존스라고 하는 참 영국의 유명한 강해 설교가죠. 그런 이런 말을 했습니다. 따라하세요. 참된 그리스도인은 낙심하고 침체될 권리가 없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낙심하고 침체될 권리가 없다 그랬어요. 그렇게 되는 것이 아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자, 마귀가 우리를 공격하기 위해서 주로 사용하는 마귀의 5가지의 전략이 뭘까 하는 거예요. 그 하나가 의심이라고 그랬어요. 의심. 하나님의 말씀 의심, 하나님의 사랑 의심, 구원의 확신 의심, 기도 의심하게 만드는 거예요. 마귀의 세력은 이렇게 의심하게 합니다. 또 하나 이 마귀 세력은 강한 욕망을 품게 하죠. 한 가지만 욕심 부리고 집착해서 지금 당장이 좋아. 미래는 뭐 불확실한 미래를 왜 그런 걸 바라보고 내가 고생을 해야 돼? 마귀입니다. 이게 마귀. 그래서 여러분 중독에 걸리는 겁니다. 중독. 중독. 알코올 중독, 약물 중독, 도박 중독, 게임 중독, 인터넷 중독, 핸드폰 중독. 예. 우리나라 전부 다 핸드폰 중독에 걸린 것 같죠? 예.
그래서 지금 당장 감정에 충실토록 한다 하는 거예요. 또 하나 마귀가 쓰는 전략, 속임수예요. 헛된 생각, 잘못된 생각이 마음속에 견고한 진으로 자리를 잡아가지고 그것이 아예 벗어나지 못하도록 세계관이 형성되도록 하는 것이다. 그 다음 영적 전쟁 가운데 마귀가 쓰는 전략이 뭘까? 분열입니다. 분열. 분열. 끼리끼리 막 모이고 막 이런 거죠. 분열하는 거예요. 저는 어제 참 김양선 권사님 추모 예배를 다녀왔습니다. 추모 예배를 인도하는데 참 은혜가 되더라고요. 은혜가. 우리 첫째 아들 양광인, 광인 형제가 추모사를 했습니다. 추모사. 추모사에는 엄마로부터 받은 사랑에 관한 얘기들이 쭉 나오고, 엄마가 아빠를 얼마나 사랑하고 엄마가 자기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그런 얘기들을 쭉 추모사로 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그 추모사의 말미에 엄마는 참 행복합니다. 엄마를 잊지 못하고 늘 가슴속에 간직하고 있는 저도 있고 동생도 있고 사랑하는 아빠도 있고 엄마는 참 행복합니다. 엄마가 계신 곳 그곳에서 다시 만나겠습니다. 이런 추모사를 하는데 참. 그리고 기도를 누가 했느냐? 기도를 바로 김양선 권사님의 바로 밑에 동생이 했습니다. 이분은 정말 제게 전화를 해가지고 막 울어요, 울어. 또 막 문자를 또 잔뜩 보냈어요. 이분이 간암에 예전에 걸렸는데 서울대병원에 입원을 했고 누님 되는 김양선 권사님이 매번 간암 걸린 동생을 가서 간호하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그분이 기도를 하셨어요, 예배 시간에. 근데 그분과 대화를 해보니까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저한테. 우리 누님은 저의 생명의 은인입니다. 저의 엄마입니다. 그런 고백을 하더라고요.
믿음이라는 것이 참 이렇게 잘 계대되고 그리스도의 사랑 안에서 이렇게 되어지는 일들은 정말 아름다운 것 같아요. 참 행복한 것 같아요. 마귀 사탄의 세력은 여러분 뭔지 알죠? 계속 분열시키는 거예요. 분열. 짝짝짝짝 분열. 그래서 장례식 이런 데 보면 안 믿는 사람들 싸워요. 장례식 하고 난 다음에 돈을 누가 많이 가지고 가냐 이거예요? 유산 누가 많이 가지고 가냐 뭐 이런 거예요? 이상하게 핏발 서린 눈으로 돈에 초점을 두는 것입니다. 그래서 분열시키는 거죠. 함께 기도하지 못하고 사랑하지 못하고 협력하지 못하고 서로 적이 되게 하고 비난하고 거짓되고 소문을 퍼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결국은 마귀의 전략이 뭘까? 낙심이에요. 낙심. Discouragement. 낙심하는 거죠. 낙심. 여러분 만나면 언제나 좀 위로를 해주고 희망을 꿈꾸고 어쩐지 생명력을 얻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아, 나는 정말 우리 장로님을 만나니까 만나고 나니까 참 이게 힘이 솟고 이래야 돼요. 나쁜 얘기, 부정적인 얘기 콕콕 찍어가지고 이러면 안 돼요. 예. 여러분이 저를 만나면 제 안에 있는 생명 되신 주님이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고 그래야지. 아, 목사님 만나고 보니까 시험만 엄청 들었네. 이러면 안 되잖아. 여러분, 이 세상은 살기가 어렵습니다. 많이 위로가 필요합니다. 서로 격려하고. 교회가 그런 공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